근데 요즘 이제 시끄러운 게 관광 통과죠. 무비자로 이제 관광으로 들어오는 사람들, 단체 관광만 포함이긴 한데, 사실 무비자 무비자 하면서 이제 무비자 노래를 부르는데, 솔직히 말씀드려서 무비자 관광으로 들어와서 그 무비자 받아서 한국 들어온 다음에 잠수 타면 불체자가 되는 게 맞아요. 근데 비자를 합법적으로 받고 들어온 이 단기 방문도 비자 연장이 안 되고 비자 기간 안에 나가야 될 때 안 나가면 불체자야. 그것도. 비자를 합법적으로 받고 들어오면은 불체자가 없고 무비자로 오면은 불체자가 있다. 그렇게 생각할 건 아니라는 거예요. 90일짜리 비자 받고 들어와서 어떤 외국인이 90일 지났는데 안 나갔어. 얘가 잠수 타서. 그럼 불체자야. 비자는 심사를 하잖아. 이거 말하자면 긴데요. 무비자 입국하는 것도 3인으로 묶어가지고 심사를 기본적으로 안 해도 되는 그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. 그러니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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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는 사이고 어떤 관계고 뭐 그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사실 하는 거기 때문에 무비자로 하는 거예요. 무조건 개인이고 한 명인데도 무비자고 이런 건 아닌 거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단기 방문 비자로 뭐 심사를 하는 것도 제가 알기로 그렇게 꼼꼼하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. 저 비자 발급한다는 게 심사 과정을 거쳤으니 얘는 안전하다. 심사 하나마나 작정한 어떻게 막습니까? <laughs> 비자를 받는 건 심사를 하는 거고 무비자는 심사를 안 하니까 무비자만 타겟으로 지랄하면 된다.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니라는 거야. 비자를 단기 비자를 받고 들어오든 무비자로 들어오든 불체자는 어디서든 생긴다는 거. 내 얘기는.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? 불체자가 싫으면 다 잘못된 거야. 다.